물빛 감동이 펼쳐지는 곳 곽암아트갤러리 물빛 4인 4색전. 울산 북구의 아름다운 해안선에 자리한 곽암아트 카페갤러리는 단순한 카페를 넘어 예술과 자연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복합문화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2025년 5월 11일부터 6월 11일까지 한 달간 특별한 전시 물빛 4인 4색전이 감동과 영감을 선사합니다. 이번 전시는 장주덕, 박보혜, 진미례, 김혜상 4명의 작가가 각자의 독창적인 시선으로 물빛이라는 주제를 탐구한 결과물입니다. 곽암아트갤러리의 통유리창 너머로 시원하게 펼쳐지는 푸른 동해바다는 그 자체로 하나의 작품이며 전시장 작품들과 어우러져 더욱 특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각 작가들은 물이 가진 다양한 면모를 섬세하고 감성적인 터치로 표현했습니다. 장주덕 작가는 물의 생명력과 움직임을 역동적인 색감과 형태로 담아내어 보는 이에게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박보혜 작가의 작품에서는 물빛이 만들어내는 환상적인 빛과 그림자가 몽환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며 마음속 깊은 곳에 감성을 자극합니다. 진미례 작가는 물의 본질적인 투명함과 정화의 의미를 깊이 있게 탐색하며 고요한 사색의 시간을 선물합니다. 마지막으로 김혜상 작가는 물이 지닌 유연함 속의 강인함, 대담한 붓질과 색채로 표현하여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물빛 4인 4색전은 단순한 시각적 즐거움을 넘어 물이 가진 생명력과 아름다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푸른 바다가 눈앞에 펼쳐지는 공간에서 4명의 작가가 각자의 감성으로 빚어낸 물빛 작품들을 감상하며 지친 일상 속 진정한 힐링과 재충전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곳에서 예술의 향기와 바다의 정취를 만끽하며 잊지 못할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곽암아트갤러리에서 펼쳐지는 물빛의 마법 같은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